지금 우리 여우리 관광농원을 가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 서쪽에는 서편제가 있고 동쪽에는 동편제가 있고 이쪽에는 남쪽에는 남편제가 있습니다. 경치 좋죠. 저쪽은 바다. 창이 절로 나오네요. 이 동편 이쪽 고갯길을 넘으려면 산을 세 개를 넘습니다. 저희 그 석류 관광농원 가는 길입니다. 오늘은 애초를 해야 돼서 가는 길입니다. 아유, 앞에는 식량, 뒤에는 애초기. 저기 앞에 가시는 분은, 예. <laughs> 저분은 누굴까요? 아이고, 힘들다. 여기가 지금 네 개의 고개를 넘는 데가 세 번째, 아니 두 번째 고개네요. 경치도 좋은데, 아유, 가는 길에 풀이고 지랄이고, 아이고 힘들어 죽겠네. 저쪽 저 분홍색 옷 입으신 분은 혼자 잘 갑니다. 산이 아주 고갯길이, 다음에는 트럭을 사면은 여기를 차 타고 가는 길인데 아직 트럭이 없어서 이제 해안가로 내려왔습니다. 저희 농장 산 넘고 강 넘어 바다 건너서, 아유, 풀이 힘들어요. 여 뒤쪽에는 이렇게 밭들이 있죠? 이쪽에는 바다하고, 아이고, 우리 석류농장 한번 가기 힘들죠. 아이고, 아이고, 그래도 야 경치가 좋고, 석류는 한 올해 한 10개나 딸라나 관리를 못하니까는 이제 여기서 배도 구입하고 이제 트럭도 구입하면은, 예, 이쪽 농장 가꾸기가 수월합니다. 그때는 이제 조금 제대로 해야 되겠죠. 여기는 바다를 지나서 우리 석류농장을 가고 있네요. 지금 바닷물이 거의 만조에 가깝게끔 바닷물이 많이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아까 우리가 산 쪽으로 이렇게 왔던 거예요. 저쪽 뒤에 산 보이죠? 여기는 바다고, 여기는 이렇게 농장들이 있고요. 이제 좀만 가면 저희 농장이 나옵니다.
올해는 석류를 한 바구니는 땄으면 좋겠습니다. 아, 고추 안 심었다, 아기? 예. 이분들도 이제 농사 안 짓네. 작년에 졌는데. 여기는 농사 짓기가 힘들어서 이렇게 빈 땅들이 있네요. 어? 그 요리 갈까? 아직도 저희 석류농장 가고 있는 중입니다. 밥만 먹고 와야 되겠네요. 석류농장. 석류고 지랄이고, 아이고. 여기는 시원한 경치 좋은 데입니다. 네, 좀만 가면 됩니다. 아직도 더 가야 됩니다. 아직도 석류밭을 가고 있습니다. 차 타가지고 30분, 걸어서 한 40분. 여기 좋죠. 굉장히 시원해요, 여기는. 예. 예, 좋죠. 다리에 힘이 부들부들 떨리네요. 아유. 예. 아유. 아직 좀 더 가야 됩니다. 아유, 동편제고 서편제고 지랄이고. 여기가 이제 저기 뚝방 있죠? 저 바로 저희가 저희 농장입니다. 이제 마지막 이 고개를 넘어서 가네요. 아유, 아유. 이렇게 농사 힘들게 지으신 분 있나요? 차 타고, 예, 30분 타고 와서 1시간 산행을 하고, 예, 우리가 트럭을 사면 이제 차가 여기 앞에까지 오는데 차가 없고 배가 없으니까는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laughs> 저쪽에 저기 분홍색 옷 입으시면 위험하게 가시죠? <laughs> 예, 여기가 저희 이제 농장 거의 다 왔습니다. 예, 경치 좋죠? 예. 드디어 저희 별장에 왔습니다. 아니, 저희 농장에 왔습니다. 저 뒤에는 우리 양식장이고요. 저기는 우리 석류밭입니다. 여기 뚝밭. 여기는 저희 쉼터. 수리를 아직 못 해가지고 그만 찍으랍니다.